아마 일단 테스트로 얘기해봐.
그래, 난 취했는지도 몰라.
형 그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.
<laughs> 별 차이가 안,
아유, 평, 평소 창섭이 목소리 아니에요?
실수인
별 차이 안 나는데.
하지만 오늘 난 모두 다 말할 거야.
어, 예.
이렇게 널 사랑해.
아, 돌아왔어, 돌아왔어.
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미더워도
야, 우리 이거 우리 이거 빨리 단체로 빨고 우리 노래 하자. 아, 잠깐만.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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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
냐냐냐. 어, 재밌다.
냐냐냐냐냐.
어, 너 진짜 멋있다. 목소리 진짜. 야, 목소리 진짜.
베이비 너를 위한 promise 잘 들어봐. 네가 원하면 다 할 수 있어. 난 눈이 부신 너는 나만의 스타.
그런 거 부르면, 그런 거 부르면 안 웃겨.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. 잘 나오고 있나? 잘 나오고 있나? 뿌잉뿌잉?
내 두 눈은 엑스레이다. 내 속을 환히 꿰뚫어 흐르는 비트에 맞춰 빈틈투성이 내 목을 비트는 내 속을 뒤트는 나와 비트는 배틀을 붙으면 적어도 이틀은 비트. 굶주림을 한 개만 바라보고 나였던 지난해 지금의 금신으로 하나 어제 불안해
안 나와 목소리가.
야!
비자 미치를 따라 쓰러지면 어때 부러지면 어때 무너지면 어때 무너지면 따라가는 찬스 가루 다가오는 저라면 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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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많이 지나잖아!
일 절만 해야. 아, 미안. 만약에 말야 우리 정말 사랑했다면 사랑.
정말 목소리의 중요성.
네, 여러분 오늘 <laughs> 생일입니다. 네. 이렇게 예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스물다섯 살인 만큼 성장하는 그런 창섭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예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장 지웠으니까 얼굴에 뽀샵 처리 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